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천그루터기농원입니다. 5월 18일 지금 오후 시간인데요. 지금 점심 먹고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정말 반가운 비인데요. 왜냐면 그동안 요거 찰옥수수에 이제 추비를 요소비료를 한 열흘 전에 했는데 녹지를 않았어요. 아주 요소비료가 원래 물에 잘 녹는 건데, 근데 이제 이번 요 소나기 오는 거에 지금 이제 녹을 것 같습니다. 저 하늘은 지금 저쪽에는 해가 떴는데 여긴 지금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소나기가 한번 오면은 그동안 생기가 없이 그냥 시름시름 앓던 그런 고추잎들이 깨끗하게 또 변하고, 또 그동안 뭐 꽃가루라든가 송화가루 그런 것들이 날리던 것들이 또 깨끗하게 또 씻겨 내려가서 광합성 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목마른 대지에 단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아주 반가운 소나기입니다. 소나기. 자, 보십시오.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지금 아주 말도 많고 탈도 많던 그런 고추 고랑입니다. 이게 제가 이제 4월 23일 날 고추를 심었는데 그게 지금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그동안 약하게 서리를 맞았는데도 그래도 생명력이 끈질겨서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찰옥수수가 이제 곧 이제 이건 비가 오고 비를 맞고 나서 아주 금방 클 거예요. 벌써 고추가 이렇게 조생종 고추는 벌써 이렇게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조생종 고추입니다. 이거는 강별이라는 고추고, 요거는 이제 순별이라고 하는 식용 품종. 요것도 이제 비를 맞고 요것들이 다 생기가 돋고, 내일이면은 또 이제 또 다른 새로운 모습으로 보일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슈퍼스타인데, 요거는 좀 업그레이드 돼 가지고 좀 이제 시기가 요거는 기존 슈퍼스타보다 좀 빠른 것 같아요. 벌써 이렇게 열매가 열렸고, 요거는 이제 기존 슈퍼스타고, 요 슈퍼스타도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중조생종이라 가지고 좀 늦지만 이게 이제 끝까지 엄청 열리는 그런 고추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슈퍼스타를 좀 이제 집중 관리하면서 이렇게 지켜볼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쪽에 보면은 솥불고추를 조금 심었어요. 이제 솥불고추인데 일부러 이제 저희가 다 이제 모두 팔고 나서 이 솥불고추는 좀 안 좋은 것들을 일부러 심어봤습니다. 이렇게 가지가 많고 뭐 좀 팔다 남은 거 찌끄레기 이런 것들 심었는데 요것도 좀 잘 키우면 또 정상적으로 회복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쪽부터는 이제 청양고추인데, 여기 보면은 요거는 이제 TS 조생 대청향이라고 하는 청양고추입니다. 조생고추라 가지고, 와, 이거는 가지가 분지가 3분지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좀 이제 빠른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슈퍼 대청향, 슈퍼 대청향인데, 요거는 좀 이제 중생종입니다. 지금 밑에 이렇게 곁순을 따졌는데도 위에는 이제 손이 안 가서 안 따졌는데 금방 이렇게 위로 컸습니다. 이제 저것도 조만간에 곁순을 마주 따주고 고추끈을 이제 늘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가운 빗소리 들으러 제가 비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빗소리가 들리길래 밥 먹다 얼른 뛰어나왔습니다. 농장에 한번 보려고. 와, 이제 그동안 이렇게 이제 찰옥수수에 추비해 놓았던 이게 이제 비가 하도 안 오니까 이 요소 비료가 녹질 않았어요. 근데 이제 요번에 녹아 들어가면서 찰옥수수가 금방 쑥 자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가운 빗소리에 이렇게 농장에 뛰어나와서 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립니다. 아, 기분 좋은 날 모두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 비가 아주 반가운 단비가 내립니다.